마누라가 고집이 세다. 우리, 우리 남편이 참 고집이 세다. 이런 말을 하는 말을 들으면 나도 옛날에 다 그런 말을 했지만은 같이 사니까 드러난 거죠. 이 세상 모든 남자들은 자기 마누라 고집이 세요. <laughs> 이 세상 모든 여자는 자기 남편 고집이 세요. 남의 남자, 남의 여자는 같이 안 사니까 안 드러난 거죠. 음식을 먹기 전에 음식을 딱 보고 간을 압니까? 음식을 딱 보고 맛을 알아요? 먹어봐야 알죠. 입에 들어가 봐야 이게 짠지 싱거운지 맛있는지 맛없는지 그게 느껴지지. 음식을 보고 간을 알 수가 없어요. 살지 않고 그 사람을 알아요? 모릅니다. 같이 안 살면 다 좋아 보여요. 남의 남자 좋아 보이고 남의 여자 좋아 보이고. 그래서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을 모른다. 맹수가 평소에 발톱이 딱 숨겨져 있어요. 집에 고양이 보면 고양이 발톱이 딱 안에 들어가 있죠. 상대가 나타나기 전에는 그 발바닥이 스펀지보다 더 부드러워요. 얼마나 보들보들해요. 사자발도 발톱이 안 드러난 상태에서는 이 바닥이 폭신폭신하고 얼마나 부드러워요. 그런데 사냥감이 나타나면 어떻게 돼요? 그 발톱이 나와서 가죽을 찢어요. 사냥감이 나타났을 때 그래요. 연애할 때는 발톱이 딱 숨겨져 있죠. <laughs> 연애할 때는 메이크업도 탤런트처럼 하고 그 다음에 패션도 아주 최고로 갖춰 있고, 매너도 전부 아주 선진국 매너죠. 다 배려하고, 뭐 먹을래? 어디 갈래? 다 그렇게 매너도 좋아요. 사자가 제 새끼하고 놀 때 발톱 드러내는 거 봤어요. 새끼를 발톱으로 각 움켜쥐는 거 봤어요. 얼마나 발바닥이 스펀지보다 더 부드럽다니까. 새끼를 옮길 때 물어서 옮기잖아요. 물어서 옮길 때 얼마나 조심스럽게 물어요. 그거. 칵 물어요. <laughs> 그것도 목, 목 부분에 아주 얼마나 조심스럽게 칵 물어가지고 이렇게 갖다 놓는 거 보면. 그러니까 연애할 때, 신혼 때는 발톱이 딱 감춰져 있는 거예요. 성격이 안 드러나요. 그러다가 이제 결혼 생활이 한 달 되고 일 년 되면 발톱이 드러나죠. 성격이 드러나요. 고집이 드러나요. 그래서 다 연애할 때는 속는다. 속고 속이는 거지 뭐. 속이려고 속인 게 아니고 제 마음이 드니까 다 제 것 만들려고 그렇게 매너가 좋은 거죠. 그래서 결혼생활, 가정생활이라는 건 수행자의 삶이다 이 말이에요. 수행하는 거예요. 결혼생활은 수행이다. 수행을 통해서 득도하는 거죠. 그 사람의 고집이라는 것, 그 사람의 고집이라는 그 부분을 잘 보면 <clears throat> 그 사람만의 개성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다 개성 진리체거든. 고춧가루는 고춧가루만의 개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된장은 된장만의 개성, 설탕은 설탕만의 개성. 그 개성을 잘 적당히 하면 아주 조화로운 맛이 나잖아요. 그 개성이 주장이 되면 어떻게 돼요? 전체 맛을 다 버리죠. 소금이 조금만 더 들어가도 전체를 버리죠.
그래서 물건은 고쳐 쓰고 안 고쳐지면 버리고 바꾸고 언제든지 그럴 수 있지만은 사람은 개성을 조화롭게 해야 된다. 조화를 이루는 것이 사는 건데 그게 조화를 이루기까지 수행의 삶이다 이 말이에요. 좋아하는 반찬이 있죠. 나는 이런 반찬 좋아한다. 좋아하는 계절도 있습니다. 난 여름이 좋아. 나는 겨울이 싫어. 좋아하는 자기 옷 스타일이 있고, 그 좋아한다는 것이, 좋아한다는 게 그게 진짜 좋은 겁니까? 제가 좋아하는 게 진짜 좋은 거냐 말이에요. 좋은 것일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한테는 싫은, 싫은 것일 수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게 진짜 좋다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게 내게 친절한 것도 아니고, 그런데 왜 좋아해요 그걸? 내 취향이야. 내 취향이 그래요. 난 이런 반찬 싫어해. 나는 여름이 싫어. 나는 이런 스타일 옷이 싫어. 그게 싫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내 취향이에요. 내 취향이 그게 아니지. 다른 사람은 그거 좋아해요. 그러니까 그것은 내가 적응해야 될 일이지 그것을 좋다 나쁘다고 규정할 문제가 아니듯이 내가 같이 사는 사람도 좋은 사람이 아니고 나쁜 사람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냥 사람이에요. 내가 적응해야 될 사람이다. 내가 맞춰야 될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세월이 지나서 보면, 세월이 오래 지나고 보면, 아, 그때는 내 배우자가 귀한 줄 몰랐어요. 그때는 공부가 귀한 줄 몰랐어요. 그때는 건강이 귀한 줄 몰랐어요. 그때는 겸손이 얼마나 귀하다는 걸 몰랐어요.
내 이야기입니다. 다 사람들이 그래요. 청소년 때 공부 귀한 줄 몰랐고, 뒤 젊었을 때 겸손할 줄, 겸손이 귀한 줄 몰랐고, 다 지가 잘난 줄 알았고, 부부 젊었을 때 마누라 귀한 줄 몰랐고, 남편 귀한 줄 몰랐고, 건강할 때 술 퍼먹을 때 건강 귀한 줄 몰랐고, 다 그때는 몰라요. 세월 다 지나고 그걸 알아요. 세월 지나고라도 그걸 알면 철 들었다는 거지. 그래서 사랑하기에는 너무 짧은 인생이야. 미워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인생이고. 그릇이 이렇게 내 마음의 그릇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사랑으로 가득 채워야 되거든요. 요 사랑으로 가득 채워서 요 채운 사랑을 가지고 내가 하늘나라에 간단 말이야. 여기에 돈 채우는 게 아니야. 이 사랑 그릇에는 아무것도 채울 게 없어. 권력도 연 못 들어가고 재물도 못 들어가고 명예도 못 들어가고 아무것도 필요 없어. 사랑만 들어가. 그런데 이렇게 이 채우는 게 사랑받고 사랑하는 거거든요. 사랑받고 사랑해서 사랑을 채우는 거거든. 그런데 이 그릇에 만약에 칠십까지 살았다 그러면 칠십 년 동안 이걸 다 채워야 돼. 근데 이 사랑이 텅텅 비어서 가면, 사랑이 텅텅 비어서 가면 사랑의 세계에 내 자리가 없죠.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내 호주머니에 돈 한 푼이 없으면 아무데도 갈 데가 없습니다. 돈 한 푼이 없으면 식당도 갈 수 없고 시장도 갈 수 없고 백화점도 갈 수 없고 아무데도 갈 곳이 없습니다. 돈으로 사는 세상에서 돈이 없으면, 내 머리에 지식이 하나도 없으면 지식을 중심하고는 아무데도 갈 곳이 없습니다. 하늘나라에는 지식도 필요 없고 돈도 필요 없고 권력도 필요 없고 오직 사랑만 가지고 가요. 뒤늦게 알고 보니까 미워했던 세월이 너무 길어요. 사랑하지 않았던 세월이 길어요.
발톱이 드러나지 않은 발톱이, 맹수가 발톱 없이 어떻게 살아요? 내 성격을 성격대로 하고 사는 게 아니다. 사람은 수양을 통해서, 내 수행을 통해서 내 마음을 다 주관하고 사랑으로 살아야지. 사랑하고 살기에는 너무 짧고 미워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시간이 인생이다 하는 겁니다. 마치겠습니다.